미스터비스트가 누구인가요? 미스터비스트 MRBEAST는 본명이 지미 도널드슨 지미 다널드선인 미국 출신의 세계적인 유튜버이자 사업가입니다. 그는 1998년 5월 7일생으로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구독자를 보유한 개인 유튜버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스터비스트는 주로 다음과 같은 콘텐츠로 유명합니다. 대규모 챌린지와 기부. 고가의 상품을 걸고 진행하는 대규모 챌린지나 게임을 기획하고 상상하기 힘든 스케일의 돈이나 선물을 사람들에게 기부하는 콘텐츠로 유명합니다. 고퀄리티 영상 제작. 막대한 자본을 투자해 영화 같은 고퀄리티의 영상을 제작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현실판 오징어 게임을 제작하거나 참가자를 감금하고 버티는 등 독특하고 자극적인 아이디어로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합니다. 자선활동. 자선단체를 설립하여 환경보호나 취약 계층 지원 등 다양한 기부 활동을 펼치기도 합니다. 또한 그는 유튜브 채널의 성공을 바탕으로 여러 사업을 확장했습니다. FEASTABLES 초콜릿, 스낵 등 다양한 간식을 판매하는 회사, MRBEAST 버거 미국 전역에서 운영되는 배달 전문 햄버거 프랜차이즈, 비스트 게임즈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에서 방영되는 리얼리티 서바이벌 프로그램. 그는 영상 제작에 수익의 대부분을 재투자하며 끊임없이 실험적인 콘텐츠를 선보여왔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그는 유튜브 알고리즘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활용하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